울사가라는 바라문 청년이 부처님께 찾아와 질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편안하게 살면서 즐거움을 항상 유지할 수 있나요?
정말 좋은 질문이야. 네 가지만 잘 알고 터득해봐라.
알려주세요.
첫째, 방편을 완전하게 잘 갖추고, 둘째, 살림을 잘 보호해야 한다. 셋째, 착한 벗과 어울려야 한다. 넷째, 바른 생활을 하며 경영해야 한단다.
구체적으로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 첫째, 방편을 완전하게 잘 갖추라는 뜻은 장사, 농사, 정치, 예술, 문화 분야 등등 여러 가지 직업들이 있는데 그런 직업에서 꾸준히 공부하고 힘쓰며 스스로 생활을 경영할 수 있어야 한단다. 둘째, 살림을 잘 보호해야 한다는 뜻은 내 손으로 바른 법을 지키며 일해서 재산을 소유할 수 있어야 하며 그 재산을 반드시 잘 지켜야 한단다. 임금이나 도적에게 빼앗기거나 물이나 불 등 천재지변에 재산을 날리지 않도록 잘 지켜야 한단다. 또 원치 않는 사람에게 재산을 날리지 않도록 해라. 우리는 살면서 이런저런 재앙이 많이 생기는데 이런 재앙으로부터 자기 재산을 반드시 보호할 줄 알아야 한단다. 이것이 살림을 잘 보호해야 한다는 뜻이란다. 셋째, 착한 벗이란 방탕하지 않으며 허망한 행동을 하지 않고 음흉하지 않은 사람을 사귀도록 해라. 그런 벗은 너를 편안하게 해줄 거야. 그리고 착한 벗을 유지하는 정말 중요한 지침이 있는데,
뭘까요?
인간관계에 있어서 생기지 않은 근심을 미리 생기지 않도록 근절하고, 근심이 생겼다면 얼른 깨달아 해결하도록 해라. 생기지 않는 기쁨과 즐거운 일을 빨리 생기도록 노력하고, 이미 생긴 기쁨과 즐거움은 소중히 여겨 잘 단속하여 잃어버리지 않도록 해야 해. 이것이 착한 벗과 사귀는 방법이며 유지하는 비법이란다.
네. 네 번째 바른 생활이란 무엇일까요?
바른 생활을 경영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수입과 지출을 빈틈없이 관리해야 한단다. 평형을 이룬 저울처럼 수입과 지출은 알맞아야 하는 거란다. 수입이 적은데 지출이 많은 사람만큼 어리석은 사람은 없단다. 또 수입은 많은데 지출이 없는 것도 주위 사람들이 돈은 많은데 굶어 죽는 개와 같다며 욕을 할 것이다. 가진 재물을 현명하고 알맞게 쓰는 것을 터득하면 이것이 바른 생활을 경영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단다. 이 네 가지 법을 성취하면 현생에서 편안하고 항상 즐거울 수 있단다.
네, 꼭 그렇게 해보겠습니다.